노년에 편안하려면 하지 말아야 할 다섯 가지. 화면을 두 번 터치하시면 편안한 삶이 시작됩니다. 첫째, 조급해하지 마세요. 급하면 실수가 많아지고 조급함은 결국 후회를 부릅니다. 여유를 가지세요. 둘째, 시기하지 마세요. 남과 비교하면 끝이 없습니다. 나만의 삶을 살아야 진짜 행복이 찾아옵니다. 셋째, 실패를 평생 들고 다니는 행동. 살다 보면 누구나 한 번쯤은 넘어집니다. 실패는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진짜 멋있는 노년은 실패 또한 무기로 쓰는 사람입니다. 넷째, 게으름뱅이가 되지 마세요. 몸과 마음이 멈추면 삶의 활력도 사라집니다. 작은 일이라도 꾸준히 하세요. 다섯째, 화를 내지 마세요. 화를 내면 가장 먼저 상처받는 건 자신입니다. 화를 내는 것은 단기적 해소에 그칠 뿐 장기적으로 자신과 타인 모두에게 해로움으로 감정 조절과 공감적 대화가 중요합니다.